자, 새벽의 남자 김단테입니다. 오늘 조금 늦게 왔는데 나스닥 주가 지수가 어쨌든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1.85% 상승 중이고 한때 거의 2.5% 이상의 더 높은 상승이었는데 마지막에 살짝 꼬꾸라졌습니다. 제가 먼저 꼬꾸라진 얘기하고 그리고 긍정적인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 꼬꾸라진 얘기만 하자면 골드만삭스의 CEO인 데이빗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연준이 일자리 데이터 약세에도 불구하고 긴급 인하는 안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긴급 인하를 기대했던 시장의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에 좀 실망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살짝 꺾인 것 같고, 개인적인 생각도 긴급 인하를 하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 모든 문제가 일본 은행이 BOJ가 금리 인상을 하면서 시작이 된 건데, 만약에 미국이 금리 인하를 긴급하게 해버리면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일본 은행이 금리 인상을 한 거랑 비슷한 효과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시장을 좀 더 두고 봐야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정이 되는 것 같으면 긴급하게 갑자기 연준이 끼어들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물론 이제 계속 관찰은 해야겠죠. 뭐 오늘 영상 두 줄 요약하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할 만한 그런 증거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면서 시장이 안정을 되찾고 있고요. 다만 이제 한편으로는 최근 하락의 원인으로 얘기가 되고 있는 엔캐리 트레이딩 관련된 이슈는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다라는 게 또 시장의 중론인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좀 하나씩 보면 오늘 있었던 이슈는 GDP Now가 일단 발표가 됐고, 사실 이걸로 제가 보기에 오늘 장이 끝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GDP Now라는 게 뭐냐면 애틀란타 연은에서 발표하는, 원래 GDP라는 거는 이제 분기별로 되게 늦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분기가 딱 끝났다고 바로 나올 수도 없잖아요. 경제 지표라는 게 이제 통계 지표를 이제 여러 군데서 취합을 하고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발표를 GDP라는 걸 할 수가 없는데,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이제 급한 마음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실시간으로도 이런 지표가 부정확하더라도 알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애틀란타 연은에서는 GDP Now라고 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얻을 수 있는 지표를 계산해서 현재 미국의 GDP가 어느 정도 상승 중인지 혹은 하락 중인지를 발표를 하는데, GDP 실시간 추정치 기준으로 2.9% 상승하는 걸로, 이건 연율화된 상승이긴 한데 그래도 2.9% 상승이면 상당히 아름다운 상승치입니다. 보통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하면은 GDP가 뭐 연속 분기 감소 이 정도는 나와야 되거든요. 아니 뭐 연속 분기가 아니더라도 적어도 한 분기라도 GDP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야 경기 침체가 왔다라고 얘기할 만한 좀 건덕지가 있는데, GDP Now 기준으로 2.9% 거의 뭐 3% 가까운 수치 상승 중이다라는 거는 최근에 있었던 경기 침체 논란을 좀 불식시킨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지표가 나오면서 오늘 시장의 방향이 그냥 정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미국 국채 경매가 있었거든요. 이제 미국의 그 국채를 살 사람들이 이제 손 들어가지고 사는 건데, 만약에 경매 결과가 뭔가 좀 안 좋게 나온다던가 뭐 이런 일이 생기면 시장이 혼란에 빠지는데, 오늘은 이제 3년물 미국 국채 경매도 좀 순조롭게 끝나면서 아, 미국 채권 시장도 좀 안정을 되찾는구나 라는 분위기가 지금 시장에서 어느 정도 퍼졌습니다. 자, 그리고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어떤 기사를 썼냐면 NBER이라고 전미경제연구소인데, 여기가 이제 경기 침체를 결정하는 판단 내리는 기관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NBER이 사용하는 경기 침체 결정 시 쓰는 몇 가지 지표를 한번 보자. 그러면 경기 침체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을까. 워낙 이제 최근에 논란이 많으니까. 최근에 뭐 샴의 법칙이다라고 해서 단기적으로 실업률이 좀 상승하는 경우에 경기 침체로 이어진다, 뭐 이런 우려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샴의 규칙이 발동하기 전 경기 침체 지표들이 4개월간 평균적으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자. 그러니까 이번에도 샴의 규칙이 발동이 됐으니까 지난번에 경기 침체 왔을 때 샴의 규칙이 발동됐을 때 그리고 그전 4개월들의 경기 침체 지표들을 한번 비교해 보자 라고 하면서 비농업 급여 그리고 이체를 제외한 실질 개인소득 그리고 산업 생산, 이제 기본적인 경제 지표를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그래서 90년대, 그 다음에 2001년 닷컴 버블 때죠. 2008년 서브프라임 그 리먼 사태 때죠. 2024년 오늘날 이렇게 비교했는데 이 그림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2024년 오늘의 경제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지표를 봤을 때는 경기 침체와는 충분히 거리가 멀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또 리포트를 발간을 했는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은 약세장의 신호가 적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약세장 때 왔었던 그런 지표들, 그래서 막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에서 측정하는 뭐 consumer confidence, 그러니까 소비자의 자신감 지수 같은 거거든요. 그런 게 어떤지, 그 다음에 주가가 더 오를 거다라고 기대하는 게 뭐 어느 정도인지, 그런 여러 가지 일반적인 뭐 지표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지난 약세장 때와 비교를 하는데 2024년을 봤을 때는 아직 만족시키지 못하는 지표가 너무 많다라는 거죠. 예. 전형적인 약세장과는 좀 거리가 멀다라는 그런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골드만삭스에서도 뭐라고 했냐면 경제의 건전한 출발점에서 볼 때 지금까지의 위험은 제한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대부분 다 월가 투자은행의 view가 야, 괜찮아, 위험이 있을 수 있는데 크진 않을 것 같아 라는 그런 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물론 모든 월가의 투자은행이 긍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JP 모건 같은 경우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 엔 캐리 트레이드가 이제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돼야 되는데, 이번에 물론 변동성이 크게 발생하면서 청산도 많이 당했겠지만 엔캐리 트레이드 관련된 이슈가, 트레이드 관련된 해소가 절반만 됐다. 아직은 절반 또 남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을 뒤흔들었던 근본적인 원인, 바로 이 엔캐리 트레이드 관련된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다라고 하고, 사실 이제 이런 엔캐리 관련된 금액이 얼마로 우리가 봐야 되는지, 진짜 전체 규모가 얼마인지 이거를 약간 판단하는 게 사실 그렇게 좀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나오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데이빗 다이얼 킹이라는 분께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오늘의 주가 반등이 최악의 상황이 끝났다라는 신호로 생각하기 전에 이 차트를 한번 봐라 라고 하면서 어떤 차트를 보여주는데, 자, 어떤 차트냐면 S&P 500이 2020년 기준, 2020년에 코로나 터졌을 때 S&P 500이 거의 고점 대비 30% 떨어진 적이 있거든요. S&P 500이 고점 대비 30% 떨어졌는데, 이렇게 고점 대비 30% 떨어질 때도 중간중간에 4% 이상 상승한 날이 대여섯 번 이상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변동성이 여전히 크잖아요. 오늘도 사실 냉정하게 말해서 나스닥도 그렇고 뭐 S&P도 그렇고 변동성이 크잖아요. 이 변동성이 큰 것 자체가 아직은 좀 안심할 수 없는 증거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코로나 때도 그랬기 때문에, 코로나 때도 정말 우리가 1희 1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너네 안심하지 마라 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크 미너비니, 우리나라에서 이제 책도 좀 많이 파셔서 그런지 약간 한국에서도 인지도가 어느 정도 생기신 분인데, 이분도 유명한 트레이더인데, 자, 마크 미너비니가 보기에는 아직은 저점이 형성되지 않았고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고 뭐 소위 말해 과매도 구간이죠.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급등하는 그런 과매도 랠리 구간에서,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에서 기관들이 계속 팔고 싶을 거다. 이렇게 올라가면 기관이 팔고 싶을 테니까 주요 주가 지수가 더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본다는 거죠. 약간의 부정적인 얘기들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자기도 틀릴 수 있다 말을 붙였고, 본인이 확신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지금 변동성이 여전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변동성은 약간 군집 현상이 있어서 아까 얘기한 거랑 똑같은데 30% 하락하는 중에서도 뭐 4% 이상 상승하는 일들이 몇 번 일어나는 것처럼 변동성이 오히려 낮아져야 좀 이런 위기가 어느 정도 정리됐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변동성이 너무 큰 것 자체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보기에는 자기 기준에 맞는 어떤 셋업되는, 내 기준에 맞춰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나 지수나 이런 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는 좀 현금을 가지고 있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제 채널에서도 가끔 언급했던 분인데 마르코 콜라노비치라고, 이분이 이제 상당히 좀 비관론자였거든요. 이분이 비관론자였는데 이분이 이제 잘렸어요. 왜냐하면 계속 비관론을 얘기해왔는데 그 미국 증시가 엄청 좋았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잘렸는데 이분이 잘린 지 30일 후에야 그의 예측이 맞았다는 것을 이제 우리 모두가 알게 됐습니다. 네. 콜라노비치 형의 말씀이 맞았다. 19년 만에 직장을 이제 잃으셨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예측이 이제 맞았 맞았던 부분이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해보고, 오늘 또 시장의 주인공은 역시 또 엔비디아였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이제 어떤 게 좀 있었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게 있었죠. 엔비디아의 새로운 그 플랫폼, 새로운 칩이라고 할 수 있는 블랙웰이 설계 결함 혹은 생산 결함으로 출시가 지연될 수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있었고, 그게 좀 엔비디아 관련된 최근에 좀 노이즈 중에 하나였는데, 관련돼서 여러 가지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폭스콘이 이제 예정대로 엔비디아 GB200 AI 서버를 출하할 계획이다라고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폭스콘의 이야기만 봤을 때는 만약에 엔비디아의 블랙웰 라인의 반도체 칩이 만약에 생산 차질이 있으면 이런 얘기가 새어나올 이유는 없겠죠. 물론 이제 이것도 이제 익명의 소스에 의해서 나온 기사이기 때문에 폭스콘의 공식 입장은 아닙니다. 폭스콘은 이것과 관련돼서 코멘트하지 않았는데 어쨌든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은 엔비디아의 GB200 AI 서버는 스케줄대로 이제 출하가 될 예정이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최근에 루머에 대해서 좀 아닌 것 같다, 블랙웰 예상대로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좀 뉘앙스의 기사였고, 그 다음에 이제 수스케 한나라는 곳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최근에 AI GPU 출시와 관련된 모든 잡음에도 불구하고 확인 결과 TSMC의 수율은 첨단 패키징에서도 안정적이며 AI 블랙웰을 포함한 모든 애플리케이션의 웨이퍼 출하 예측은 변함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엔비디아의 반도체 TSMC가 만들다 보니까 TSMC가 생산에 차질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수스케한나에서 보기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왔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블랙웰 지연이 된다라고 해도 2025년 실적에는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면서 자신의 어떤 conviction list에 있다, 좀 아주 자신 있는 conviction list에 있다는 건 좀 자신 있다라는 거거든요. 어쨌든 매수를 유지하면서 이제 목표 주가를 135불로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트위터 돌다가 발견했는데, 이제 주식 앱을 보다가 주식 앱을 봤는데 다 폭락 중인 거지. 일본의 택시 기사라고 하는데요. 이 보고 나서 이분이 이제 좌절하면서 이렇게 머리를 쓸어 담는데, 참 이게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서 약간 가슴이 아픈 그런 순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장이 좀 진정이 되는 건지 아니면 아직 변동성이 해소가 안 되는 건지 뭐 이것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지만, 무난하게 시장의 폭풍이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